네, 안녕하세요. 김회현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언의 거리를 좀 더 증가시킬 수 있는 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아이언의 거리의 정말 핵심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이 관성을 느끼는 거에 있어요. 그러니까 즉 헤드 무게를 어떻게 하면 잘 던질 수 있을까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. 근데 대부분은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내려고 하거나 거리를 내려고 할 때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회전을 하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즉 이렇게 힙 턴을 빨리 해야 된다. 근데 오히려 이렇게 힙 턴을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스피드는 증가할 것 같지만 절대 증가하지 않습니다. 제가 예를 들어서 이 클럽을 잡고 설명을 해드리면, 이렇게 클럽을 제 손을 잡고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제 손은 구심점이 되고 그 구심점을 중심으로 클럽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클럽을 잡고 제가 이 손을 움직이면서 빨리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확실히 스피드가 좀 줄어듭니다. 이렇게 우리가 중심에서 돌렸을 때와 이 손을 이렇게 돌렸을 때, 즉 우리는 스윙의 구심점이 잡혀 있어야 스피드가 증가하게 되고 이 구심점이 잡힘으로 인해서 거리는 증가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심점을 잘 잡을 수 있냐면, 대부분은 이제 스윙을 했을 때 머리를 잡는 거를 신경을 많이 쓰세요. 하지만 우리의 몸이 이렇게 돌게 되면 머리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팁은 진짜 간단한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이렇게 볼을 딱 칠 때 이 왼발 있죠? 왼발을 살짝 십오 도 정도 닫아주세요. 이렇게 왼발을. 자, 그 상태에서 스윙해 볼게요. 자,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쉽게 이렇게 발이 돌아갔던 것들이 왼발을 살짝 정말 내 눈에만 보일 정도로만 살짝만 닫아줘도 이렇게 기둥이 잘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 이 스윙을 해서 왼발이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 정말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런 분들은 대부분 구심점을 잘 지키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왼발을 살짝 정말 십오 도 정도만 살짝 닫아준다. 이 영-, 카메라로 봤을 때 그렇게 티는 안 날 거예요. 근데 저는 살짝 지금 닫았거든요. 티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내가 하는 혼자의 느낌은 약간 이런 식으로 서서 공을 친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. 그래서 실제로는 약간만 이렇게 싹 닫아준다 하고 다시 한번 공을 쳐볼게요.
네, 이렇게 치게 되면 왼발이 자연스럽게 버텨지게 되면서 몸이 튀어나가는 게 아닌 중심을 지키면서 이렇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왼발을 살짝만 닫아서 헤드 스피드를 증가시키면서 거리를 늘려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상 김회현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